여기 아니다.
자, 장어 한 마리 찾았답니다. 입질을 합니다. 입질을. 이제 불빛에서 태어났나 봅니다.
뒤에 영상 켰다.
하고는 푸 좀 하지 마라.
왜?
이러면 되겠는데. 욕설을 자주 하네 니.
여기 뭐 이거 이빨이 없다. 무슨 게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없어도 그냥 물만 숨만 살살 쉬면 되는데.
아이 거슬린다 이거.
그거 안 해도 되는데.
아이 입에 입술지 입에 같이 물이 들어간다.
어디서 물이 들어오는데.
아이 이게 물이 있다고.
그걸 걔를 먼저 비워내고 물이 없게끔 하라고.
아이 내가 갈게.
아니 자꾸 푸푸 사고 있다 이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
<laughs> 저
환장하겠네. 좀 고퀄의 영상을 좀 만들고 싶으면은 자꾸
진짜 되게 뭐라 하시네.
따가면은 죽는다.
크면 돈 많이 주나?
뭐 많죠 씨.
대박 세 번째인데 기분도 좋다.
뭔 대박 세 번째야. 푸 한 개는 지금 안 문다 이거.
아이 좀.
조용히 해줘. 영상 준비해라.
나 미꾸라지나 잘 키웠어.
씨발 이 죽은 걸 줬더만은 씨 먹고 맛이 없었나? <laughs> 입질 않아갖고는. 들어봐.
아니 됐다고.
이씨, 놀래겠다. 갑니다.
그렇지.
됐다, 됐다.
아이고 씨, 별로 안 크다.
어저께 내가 잡은 거보다 훨씬 작구만은. 자, 입술 끝에 완전 후킹.
그래.
큰 건 아니고 준수한 사이즈. 우쭈나 그 씨, 어저께 내가 잡은 거보다 훨씬 작구만은. 자, 입술 끝에 완전 후킹.
그래.
큰 건 아니고 준수한 사이즈.
뭐.
어제 큰 거 두 마리를 봤기 때문에 이 어저께에 비하면 뭐 반밖에 안 되구만.
반 정도까지.
반. 어저께 그 씨, 진짜. 아, 또 입에 다 하더만. 아, 쓸만한 준수한 사이즈. 후킹이 끝내주게 됐습니다.
자, 같이 한번 넣어봅시다.
어휴, 장갑이 미끄러워.
아이고.
아, 장갑이 전혀 미끄러워.
어디로 가비네. 그 가면 내가 못 찍는다. 아야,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아니, 근데?
이만하면 안 돼. 더 커야 돼.
뭐래?
2만원짜리구만.
에? 또.
또 보이라. 자, 바늘 빼자, 바늘 빼자. 바늘 빼자. 안 되겠나? 자를까? 엄마. 잘라도 죽겠긴데.